이거.
어.
이 옆에는 중국집이야.
음,
여기, 여기 오늘 점심
예.
앞에 보고 들어.
아, 이거 육이 육수인가 보죠?
아니요.
아, 아니?
물인데? 이거 뭐야? 이거?
따뜻한 물. 이따가 솥밥 나오면.
아, 솥밥에.
이거는 목심, 이거는 소갈비.
아, 네. 이렇게 넣어서 먹는 거예요? 어.
네.
아하.
밥이 나와요.
아.
이에서 만났어요.
목심, 수입살, 음, 솥밥, 야. 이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 갈비하고, 네, 맛은 괜찮네요. 국물도 시원하고. 아, 이게 국물이요. 졸으니까 진해지고 맛있네요. 음. 아, 잘 먹었습니다.
아, 무조건 둘을 찍으네.